검은 모자를 푹 눌러써 얼굴을 완전히 가린 한 남성. 음료수를 꺼내 주머니에 넣습니다. 이 다음엔 능숙하게 계산대를 넘어가 담배까지 챙겨 나옵니다. 편의점을 빠져나온 남성은 밖에서 기다리던 일행과 함께 유유히 사라졌습니다. 지난 주말 원주의 한 편의점에서 동일범에 의한 5번째 절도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설 연휴 직전이었던 지난 8일 첫 범행을 시작으로 12일과 19일, 22일, 25일까지 총 5번의 절도 행각을 벌였습니다. 주로 노린 건 무인 시간대였습니다.
월세도 내야 되는데 매출이 너무 안 나와서 너무 힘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무인으로 돌리게 됐죠.
처음엔 얼굴도 가리지 않을 정도로 미숙했고 훔친 물건도 적었지만 3주가량 잡히지 않으면서 범행은 대담해졌고 공범까지 생겼습니다. 범인은 인근에 거주하는 10대들로 사건 최초 발생 시점에서 3주쯤 지나서야 붙잡혔는데 피해액은 몇만 원에서 50만 원까지 늘어났습니다. 꼬리가 길어도 너무 길었던 10대 2명은 마지막 절도 하루 만에 경찰에 검거됐지만 무인점포 절도 사건의 범인 검거율은 다른 범죄에 비해 낮은 편입니다. 무인점포 절도 건수는 2021년 3,500여 건에서 2022년 6천여 건으로 급증했지만 이 6천여 건 중 범인이 검거된 건 4,100여 건으로 검거율은 69%에 그쳤습니다. 2022년 전체 범죄 검거율 77%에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업소에서도 스스로 범죄를 예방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겠지만 경찰도 빈발 장소의 거점 순찰을 좀 강화하고 범죄자의 조기 검거를 위해서 수사력을 좀 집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경찰력에 한계가 있는 만큼 효율적이고 효과적인 경찰력 분배와 함께 무인점포 측의 범죄 예방 노력도 병행돼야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MBC 뉴스 유주성입니다.